반갑습니다. 엑셀을 디자인하는 튜터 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XLOOKUP 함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2탄 와일드카드 활용법과 정렬을 통해서 찾고자 하는 첫 번째 값과 마지막 값을 찾아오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카드를 활용해서 내가 찾고자 하는 어떤 특정 값을 어떻게 출력해 오는지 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3월 1일 매출 일자가 여기 나와 있죠. A열에 나와 있어요. 3월 1일에 첫 번째 매출을 일으킨 회사 B열에 있고요. 그리고 아이템 C열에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한번 구해보도록 하고요. 문제는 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두 번째 문제는 3월 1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 7번 행부터 13행까지 있는데 여기에서 첫 번째 매출을 일으킨 회사와 아이템을 찾고 3월 1일이 위치한 마지막 이 구간에 구입회사와 아이템이 존재하는 회사와 아이템도 같이 한번 찾아볼 겁니다. 여기에서 논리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죠. 찾고자 하는 위치에 셀 포인터 위치해 두시고 XLOOKUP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3월 1일이 기준이기 때문에 3월 1일을 이렇게 찍어 주도록 하고요. F4번으로 절대 참조하도록 할게요. 콤마 찍고 범위는 찾고자 하는 값이 들어가 있는 범위가 이렇게 매출 일자 이 범위 전체죠. 그래서 매출 일자를 전체 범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콤마 찍고요. return array, 내가 리턴할 값이 들어가 있는 범위, 지금은 구입회사가 되겠죠. 구입회사가 들어가 있는 범위를 이렇게 범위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서도 범위를 지정했지만 상대 참조, 상대 참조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지금 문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절대 참조를 해주는 것도 연습 삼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지금 구해야 될 결과값은 셀 한 칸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 참조로 그냥 놔둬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매출을 일으킨 구입회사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정렬을 한번 입력을 해야 돼요. 자, 콤마를 한번 찍을게요. 그랬더니 if not found, 만약에 여기 값이 없다면 여기에 쌍따옴표 하시고 값이 없음 이렇게 입력을 해 놓을 거고요. 콤마 한번 찍을게요. 그랬더니 매치 모드는 정확하게 일치하거나 일치하거나 다음으로 작은 항목, 큰 항목, 두 번째 와일드카드 부분도 있네요. 여기서는 우리가 선택하지 않고 콤마를 찍을게요. 인수에 대한 설명창에 이렇게 대괄호가 쳐져 있기 때문에 생략 가능하다는 걸 활용해 보고요. 그래서 마지막 매치 모드로 넘어왔습니다. 매치 모드는 오름차순 검색, 내림차순 이 두 가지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오름차순, 숫자로 따졌을 때는 가장 작은 숫자부터 큰 숫자까지. 그런데 지금 범위를 우리가 날짜를 하나를 지정을 했고요. 지금 이거는 정렬이 안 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름차순을 그냥 1로 입력을 하면은 가장 첫 번째 찾아지는 구입회사를 불러오게 될 겁니다.
괄호를 닫고 엔터를 치면은 커피빈이라는 3월 1일에 해당하는 구입회사 첫 번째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 XLOOKUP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해볼게요. 3월 1일 이번에도 첫 번째 여기 있는 기준값 하나 찍어주시고 절대참조 콤마 찍고 매출일자가 들어간 범위 전체 절대참조 해주시고요. 리턴할 값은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이 구간을 전체 범위 선택해 주시고 4번으로 고정하도록 할게요. 콤마 찍고 if not found 여기에서는 값이 없음 해주시고 매치 모드 콤마 찍고 생략하도록 할고요. 콤마 하나 더 찍고 이번에도 똑같이 오름차순 검색으로 숫자 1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괄호 닫겠습니다. 엔터를 치면은 커피빈 세탁기 각각 첫 번째 매출일자 3월 1일 기준에 있는 구입회사와 아이템이 각각 출력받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여기에서는 숫자 1을 우리가 이렇게 직접 쳐 넣었는데 더블 클릭해서 속성창 안으로 들어가고요. 숫자 1을 이렇게 지워볼게요. 지우고 엔터를 쳐도 결과값은 이렇게 동일합니다. 그래서 생략 가능한 인수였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된다는 것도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3월 1일에 만족하는 마지막 값은, 자, 여기는 데이터량이 그렇게 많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3월 1일에 해당하는 값, 구입회사, 백다, 땡방, 그리고 아이템, 에어컨 땡 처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값을 출력받으면 돼요. 3월 1일이 속해져 있는 이 값의 마지막에 있는 위치한 이 값을 출력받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는 하시고 XLOOKUP 하시겠습니다. 3월 1일 기준값 찍어주시고 F4번 콤마 찍고 3월 1일이 속해져 있는 이 구간 범위 선택 F4번 콤마 찍고요. 그리고 출력할 부분은 구입회사입니다. 이렇게 범위 선택해서 절대 참조해 주시고요. 콤마 찍고 이번에도 값이 없음 콤마 찍고 매치 모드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콤마 한 번 더 찍고요. 아까는 위에서 오름차순 검색으로 생략 또는 1을 넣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내림차순으로 검색을 해서 마지막에 해당되는 기준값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1 괄호 닫고 엔터를 쳤어요. 그랬더니 백다 땡방, 그러니까 매출일자의 3월 1일의 끝에 있는 찾고자 하는 값이 출력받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할게요. 매출일자 지정해 주시고 찾고자 하는 건 이번에는 아이템이죠. 아이템을 드래그 해 주시고 콤마 찍고 값이 없음 정해 주시고 콤마 찍고 매치 모드 이번에도 생략하고요. 콤마 찍고 이번에도 똑같이 내림차순 검색 마이너스 1 해서 엔터 칠게요. 그랬더니 아까 우리가 같이 봤던 백다 땡방 에어컨 이 부분이 잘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와일드카드 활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와일드카드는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이미지 창으로 캡처를 해놨는데 asterisk라고 해서 이 별표, 보통 우리 흔히 별표라고 부르죠. 이 별표는 모든 텍스트를 찾는 개념이에요. 별표를 찍게 되면은 별표에 해당하는 모든 문자 한 개, 두 개가 아닙니다.
별표에 해당하는 이 범위에 있는 문자가 모두 출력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별표를 활용할 거고요. 여기서 한 개, 두 개의 개념이 아니라는 걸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question mark는 문자 한 개만 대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는 모든 문자를 대체, 여기는 문자 개수로 봤을 때는 한 개로 대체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question mark 물음표고요. 그리고 tilde라고 해서 이 물결 표시는 별표와 물음표, 이 친구들은 와일드카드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 와일드카드에 해당하는 문자를 나타내고 싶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별표, 때로는 물음표. 그래서 이 tilde라는 표시는 이 별표와 물음표를 각각 인식할 수 있게 도와주는 문자라 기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문제를 보면서 해결해 보시도록 할게요. 는 하고 XLOOKUP 할 거고요. 여기에서는 땡, 뚜, 땡이라는 이 부분, asterisk 이 부분 해당하는 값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기준값을 첫 번째 찍어주시고 콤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입회사가 들어가 있는 이 범위를 이렇게 범위 지정해 주도록 하고요. F4번, 여기도 F4번 해서 고정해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콤마 찍고 구입한 회사의 개수, E열에 있는 구입 개수가 리턴할 값입니다. 여기를 지정해 주시고 F4번. 보통은 우리가 인수 3개만 넣어줘도 작동이 돼요. 그런데 지금은 그냥 엔터를 쳐서 와일드카드를 인식할 수 있겠지 하고 그냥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NA 오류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성창으로 다시 들어가셔서 인수를 계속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return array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콤마를 찍으면 if not found, 이번에도 값이 없음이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값이 없음 쌍따옴표 하시고 콤마 찍었어요. 매치 모드에서 와일드카드 문자 일치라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은 숫자 2로도 입력을 할 수 있죠. 자, 선택하시고 더블 클릭해 놓을게요. 그리고 매치 모드 다음에 서치 모드가 있는데 콤마 찍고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 값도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와일드카드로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을 asterisk로 지금 찾아왔죠. 그래서 구입회사를 보자면 중간 옆에 좌우로 들어가 있는 뚜썸이라는 구입회사가 지금 눈에 띄네요. 이 구입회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게 구입 개수죠. 여기에서 그냥 봤을 때 뚜썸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50으로 나와 있어요. 결과값을 예측해 보자면 여기에 있는 값은 50이 나와야겠죠. 엔터를 쳤어요. 50 잘 나왔습니다. 뚜라는 글자 앞뒤에 어떤 문자가 존재했을 경우 이 부분밖에 없죠. 다른 데는 지금 뚜라고 시작되는 글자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뚜라는 글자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에 어떤 문자가 있는 그 값을 출력을 해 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50을 출력받을 수 있고요. 두 번째 문제, question mark, 물음표는 문자 하나를 대체해 줄 수 있다고 했어요. 여기에서 물음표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문자도 두 개가 있어요. 총 4개인 글자 중에서 중간에 물음표, 물음표 되어 있는, 즉 어떤 문자든 기호든 괜찮은데 문자가 글자 하나 하나 총 4개로 이루어진 첫 번째 수라는 글자, 마지막 글자가 스로 끝나는 글자를 찾아서 거기에 해당하는 값을 가져올 겁니다. 이번에는 문제 자체가 구입회사가 시작 문자가 수이고 끝나는 글자가 스인 구입회사의 총 비용을 구하는 겁니다. 총 비용은 F열에 있네요. 찾아보도록 할게요. 는 하고 XLOOKUP 하시고요. 기준값을 이 부분 찍어주시고 4번 콤마 찍고요. lookup array는 찾고자 하는 기준값이 들어가 있는 구입회사가 될 겁니다.
절대 참조해 주시고 콤마 찍고 리턴할 값은 이번에는 총 비용이죠. 총 비용 이 부분을 드래그 하도록 하겠습니다. F4번 하시고요. 콤마 찍고 값이 없음, 콤마 한 번 더 찍고 와일드카드 문자 일치 2번 있죠. 더블 클릭해 놓을게요. 괄호 닫아서 엔터 쳤습니다. 수땡땡스라는 게 여기 보니까 수타벅스 있어요. B15번 이 부분에 이렇게 드래그를 했을 때 해당하는 총비용 구간 3천만원 F15번 셀에 들어가 있죠. 잘 출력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입회사에 물음표가 들어간 회사의 할인율은 G열에 있습니다. 문구 해보죠. XLOOKUP. 이번에는 잘 보시면은 question mark 앞에 이게 tilde 표시, 물결 표시가 있어요. 물음표 자체, 와일드카드가 아닌 이번에는 물음표라는 고유한 속성값 자체에 해당하는 값을 tilde로 표현을 해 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좌우 양쪽 끝에 asterisk 마크가 있죠. 기준값 찍어주시고 이번에도 구입회사 부분을 범위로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절대 참조하고요. 할인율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할인율 구간을 드래그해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찍고 값이 없음 해놓고요. 콤마 찍고 매치 모드는 와일드카드 문자 일치 2번으로 하도록 할게요. 괄호 닫고요. 엔터 쳤더니 물음표가 들어가 있는 걸 한번 찾아볼까요? B9번 셀이 물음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음표가 들어가 있는 건 더 없네요. 그래서 B9번 셀에 해당하는 할인율 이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할게요. 그랬더니 G9번 셀 여기에 10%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와일드카드를 asterisk, question mark, tilde 표시, 물결 표시를 통해서 원하는 와일드카드에 해당하는 값들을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마지막 이 부분은 if not found 이 부분에 대한 값을 넣어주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도 했기 때문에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콤마 찍고 수타박스 구입회사가 들어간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절대 참조. 구하고 핫 값이 할인된 적용 가격인데 이 부분이 H열에 있습니다. 절대 참조해 주시고 콤마 찍고 값이 없으면은 값이 없음이라고 해볼게요. 절대 참조하고요. 매치 모드와 서치 모드는 각각 생략을 해서 바로 괄호를 닫도록 할게요. 엔터 쳤습니다. 슈타벅스라는 기준값이 여기에 없습니다. 얘는 수죠. 얘는 슈인데 그래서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if not found 구간에 값이 없음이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죠. 이번 시간에는 XLOOKUP 함수 와일드카드 활용에 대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정렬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찾고자 하는 기준값의 첫 번째 값 또는 마지막에 있는 값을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봤습니다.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XLOOKUP 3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